자, 삼십구 번. 어, 이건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인데 어, 하나의 유형으로 기억을 하고 K가 없는 덩어리는 그냥 영 취급하면 돼. 그래서 K가 없는 덩어리 이거 그냥 영 취급하고 어, K가 없는 덩어리가 이쪽에도 하나 있으니까 이거 영 취급해버리고, 그럼 남은 덩어리가 이제 뭐만 남은 거냐면 limit n이 이제 무한대로 갈 때 k는 일부터 n까지 n제곱분의 k의 코사인 이엔분의 파이 k. 그럼 얘만 이제 정적분으로 돌려주면 영부터 일까지 n제곱분의 k는 x dx 하나 달라붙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x. 자, 이런 걸 이제 계산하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다. 그럼 바로 이제 부분적분 공식을 써보게 되면 그 값이 이제 뭘로 떨어질 거냐면 그대로 쓰고 한번 적분해서 쓴 거니까 파이분의 이에 사인 이분의 파이 x, 그리고 빼기 미적 때리면 더하기 파이 제곱분의 사에다가 코사인 다시 한 번 더 이분의 파이 x, 그리고 여기에 영 들어가고 일 들어가는 거지. 그래서 숫자 처리해보면 파이분의 이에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사 하고 등장하게 되는 삼십구 번의 답은 오 번이 된다.